자, 정의역이 이렇게 정의된 함수의 최대값과 최소값에 대한 이야기니까 그래프 한번 잘 그려주시고, 일단은 x가 일일 때 점근선, y는 빼기 삼일 때죠. 쌍쌍쌍 요쯤 되겠나? 그 다음 만만한 점 한 개 집어넣어 주시고 지나가는 점을 찾자. 영, 마이너스 십일, 엄청 밑으로 지나가네. 영, 마이너스 십일 요쯤 지난다고 칩시다. 그러면 이 점근선에 닿지 않고 그래프가 그려져야 되니까 이런 느낌으로 그래프가 그려지겠죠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아, a부터 빼기 삼이래요. 그러면은 빼기 삼이 요쪽이지. 요쪽 라인. 그럼 a는 뭐 요쪽에 있겠죠. 더 왼쪽에 있겠지. 요렇게. 그럼 여기 부분만 덧칠을 해주는 거죠. 둘 다 등호가 들어갔으니까 동글빼기 색칠해주고, 그러니까 요 라인 여기서의 최대값이 빼기 사라는 건 요쪽이 빼기 사다 이 말이죠. 따라서 a를 집어넣었더니 빼기 사가 나왔다는 것이고, 빼기 삼을 집어넣은 값이 최소값이다 이런 얘기였던 것이죠. 됐나? 그러면은 a를 집어넣어 주시고 빼기 사라고 합시다. 그럼 y는 빼기 사가 나올 거고 x에다가 a 넣어주는 거지. 요거죠. 그럼 크로스로 곱해라. 빼기 사에이 더하기 사는 빼기 삼에이 더하기 십일 마이너스 a가 음, 넘어가서 얼마고? 빼기 육 빼기 칠 빼기 칠 만들어주면 되겠네. 그럼 일단 a는 빼기 칠이네요. 요건 알겠고, 그 다음 최소값이 m이니까 빼기 삼 넣어주자. 요따가 그럼 빼기 삼 빼기 일 빼기 삼 빼기 삼 요런 느낌. 이 값이 얼마냐고. 빼기 사분의 이십이겠네. 빼기 오겠네. 따라서 여기는 빼기 오, 즉 최소값은 빼기 오죠. 둘이 곱해서 답은 오 번. 됐나? 넘어갑시다. 엔드.